아빠 오늘은 어디가?
안녕하세요. 뚜아르TV입니다. 오늘 뚜아와 함께 가볼 곳은 부산과학관입니다. 과학관을 방문하면 제일 먼저 꼬마 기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기차를 타고 과학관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데요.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어린아이들도 부모님과 함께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과학의 원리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기구들도 있네요. 이제 과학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먼저 기획전입니다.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뚝딱뚝딱 툴박스라는 테마가 진행 중이었는데요. 측정하기, 고정하기 등 평소 공구를 접하기 어려운 아이들에게는 좋은 체험이 될 것 같네요. 이곳은 새싹놀이관입니다. 영유아들의 과학놀이터인 새싹놀이관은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과학원리를 배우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새싹놀이관은 주말에는 특히 인기가 많으니 방문 전 꼭 사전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역할놀이로는 자동차 정비, 톱니바퀴놀이, 바람놀이, 전기 발생 원리를 알 수 있는 에너지 충전놀이, 물의 흐름을 알 수 있는 물놀이 체험 등이 있습니다. 36개월 미만의 어린 친구들을 위한 작은 놀이공간도 구비되어 있어 걱정 없이 형제 자매와 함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회차별로 주어진 1시간 반이 순식간에 지나갈 정도로 아이들이 놀기에는 최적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2층 상설 전시관입니다. 1관 자동차, 항공우주관은 자동차 속 숨겨진 과학의 원리와 비행원리, 기술 등에 대해 알아보는 공간입니다. 2관 선박관은 부력의 원리, 선박에 대한 다양한 과학기술과 선박산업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. 3관 에너지 의과학관은 에너지 발달사와 의학산업에 대해 알아보는 공간이었습니다. 모든 전시관은 다양한 멀티미디어 자료와 체험으로 구성되어 있어 재미있게 과학에 대해 알아갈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이외에도 과학 공연, 행사들도 진행되고 있으니 아이와 함께 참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이번 주에는 다양한 테마를 통해 과학을 알아보고 재밌는 체험이 가능한 부산과학관을 방문하시는 건 어떠신가요? 이상 뚜아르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누구보다 빠르게 특별한 곳을 알고 싶다면?
구독 꾹 좋아요 눌러주세요.